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30절까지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같이 봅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게 배우라. 오늘 우리가 같이 가슴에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배우는 것은 참 좋습니다. 그러나 귀한 것, 꼭 배워야 할 것을 배워야지, 좋지 않은 것 혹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것, 이걸 배우는 것은 우리도 불행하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도 불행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주님을 배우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그래서 주의 은혜로 이 어둡고 힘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배워야 되는데, 가장 먼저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 20절에서 24절까지에 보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이 회개를 배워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의 첫 번째 증거가 회개라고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자, 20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고을들 가장 많이 권능을 행하신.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책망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고 순종하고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냥 너 잘했다 이게 아니라 책망입니다. 왜 책망해요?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부모가 볼 때에 바른 길을 가지 않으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책망도 혹은 꾸중도 아니 회초리도. 이유가 뭐예요? 딱 하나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잘 되기를, 바르기를, 복되기를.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요, 회개하지 않으므로 책망한데 화 있을진저 고라신, 이것은 지역 이름입니다. 근데 이 고라신은 어딘가 하면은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저 아래 나와 있는 고라신은 가버나움이라고 23절에 또 다른 말로 이 가버나움, 고라신 같은 지역, 우리를 뭐 여기 가까운 광적을 광적 혹은 가래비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가버나움, 또 벳새다, 갈릴리 어부의 집이란 뜻을 가진 이 벳새다. 그러니까 이 고라신 혹은 가버나움 그리고 벳새다, 이곳은 예수님이 주 활동 지역입니다. 주 활동 지역. 여기서 예수님은 가장 많은 이적을 베풀었고 하나님의 역사를 가장 많이 보여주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21절에 화 있을진저 고라신, 화 있을진저 벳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 벳새다, 아니 가버나움아 이렇게 해도 될 것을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것을 다시 강조하는 것은 이렇게 권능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주님을 영접하지 않기 때문에 당할 책망과 화를 강조하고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지극한 관심. 그러나 그 관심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따르고 회개할 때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고 복이 되고 기도의 응답이 되지만, 거역하고 불순종하면 오늘 여기 말씀대로처럼 책망하고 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순간도 잊어버리지 않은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축복, 불순종, 징계, 늘 하나님의 관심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배운다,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이 무언가? 바로 화 있는 길이 아닌 은혜의 길인 회개를 꼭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에 이 지금 나의 삶에 가는 길이 옳은 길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인지 이걸 잘 알고, 그래서 바른 길로 이끄시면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우리가 바른 길로 가지 못하면 회개와 죄사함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해요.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은 21절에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 두로와 시돈은 항구 도시로요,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두로에 사는 사람들은, 아니 두로에 있는 개들도 수표를 물고 다닌다. 뭐 우리 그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만큼 부가 돈이 많은 동네다. 우리나라에도요, 강남은 어때요? 믿음이 좋은 동네요, 죄가 많은 동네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주로 강남은 어때요? 죄가 많은 이미지가 많지요. 왜 그래요? 돈이 많으니까. 우리 사람은요, 아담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배부르고 등 따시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죄 짓기가 훨씬 쉽다. 여기 두로와 시돈은 바로 그런 동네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에게 행한 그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 회개라는 말, 아까 20절에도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책망했다. 그러나 두로와 시돈은 너희에게 했으면 벌써 다 회개하였을 것이다.
회개는 은혜입니다. 회개는 축복입니다. 아니, 회개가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 내가 하나님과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이 항상 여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는 꼭 회개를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 바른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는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지를 잘 기억하고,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겸손을 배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겸손을 배우지 않은 것은 오늘 우리에게 사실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으리입니다. 여기 잘 보십시오. 23절에 보면 가버나움, 마태복음 9장에서 보면 가버나움은 예수의 본 동네, 태어나기는 베들레헴, 자라기는 나사렛, 그러나 가버나움을 이 본 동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주활동 무대가 가버나움이었다. 그 가버나움, 이 가버나움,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우리도 말하면 자꾸 어디 지역 출신, 어떤 성씨가 나는 양반 가문이다, 나는 예수를 몇 대째 믿은 믿음의 가문이다, 이런 걸 자꾸 얘기하는데, 회개가 없이 겸손함이 없이 가버나움, 예수의 본 동네, 이것만 내세우는 것은 어떻다고요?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오늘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여러 가지 것들을 갖고 우리는 자꾸 교만하고 싶고 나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늘 우리는 낮아진. 그래서요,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차라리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소돔성이 유황불에 망하지 않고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오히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오늘 우리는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꼭 배워야 할 것이 회개 그리고 겸손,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우리가 배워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여튼 늘 회개하고 겸손하고 겸손하고 회개하고 살아가는, 이런 아름다운 우리의 믿음 생활. 그래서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이 회개와 겸손이, 우리의 양발이 있잖아요. 왼발이 회개라면 오른손은 겸손, 오른발은 겸손. 겸손하고 회개하고, 겸손하고 회개하고, 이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이 삶을 오늘 25절에서 30절까지 보면은 우리가 회개를 배우고 겸손을 배우는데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이 학교에 입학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학교는 뭐라고 그랬어요? 광야 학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배우라, 내게 배우라 29절에 그랬잖아요. 이 배우라 이 말은 헬라어로 마데테 이 말인데 제자를 마데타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제자. 근데 뭘 배워요? 예수님의 생각을, 예수님의 비전을, 예수님의 삶의 스타일을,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다 배워야죠. 우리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배워요? 내가 배울수록 좋은 것만 선택해서 배웁니다. 아니, 사람은 그래야 돼요. 왜요? 완벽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완전히 배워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제가 가끔 드렸는 것 같은데, 여러분, 예수님이 하는 일이 옳습니까? 예수님은 옳은 일을 하십니까? 응? 제가 몇 번 이렇게 말씀드려요. 예수님은 늘 옳은 일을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은 다 옳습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이 다 옳습니다. 예수님이 옳은 일을 합니다. 이런 생각은요, 까딱하면은 내가 생각에, 아, 이 일은 옳으니까 예수님이 하는 일이야. 이 일은 틀렸으니까 예수님이라도 이건 안 돼. 그래서요, 우리의 인생에 뜻하지 않은 시련이 있고 고난이 닥치면 하나님 지금 뭐 하십니까? 오히려 항의하게 되거든요. 예수님이 하는 일은 다 옳다. 이 믿음을 꼭 배워야 합니다. 이게 오늘 세 번째로요, 배우는데 어떻게 배워요? 하나님의 학교는 광야 학교라고 하지 않았어요? 입학식이 필요해요. 학교에 입학하려면. 어떤 사람들은요, 학교에 운동하러 가고 입학식은 안 하고 공부는 안 하고 그냥 친구나 만나러 가고 뭐 그럴 수 있거든요. 아니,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커피가 마시니까 커피 마시러 온다.
뭐 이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배우기 위해서는 광야 학교에 꼭 입학을 해야 돼요. 인생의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비전을 잘 배워야 됩니다. 근데 반드시 광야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입학식이 꼭 필요하다. 입학식은 뭐냐? 오늘 여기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입학식은 뭐예요? 멍에예요. 멍에. 우리는 하나님께, 아니 우리 예수님께 배우는데 멍에를 매지 않고 배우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차하면 튕겨나가. 제가 어렸을 때 송아지 길을 들인다고 하는데 멍에를 씌워놓으면 송아지가 뛰고 팔짝팔짝 난리 동네를 돌아다니며. 그래서요, 송아지를 길을 들이기 전에 반드시 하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호미 자루를 빼가지고요, 숯불에다가 시뻘겋게 달아서 송아지를 한 1년쯤 지날 때면은 그 기둥 같은 데다 나무 동네에다가 이 기에다가 소를 목을 줄로 칭칭 감아놔요. 그 다음에 동네 아저씨가 숯불을 이렇게 해가지고 호미 자루를 시뻘겋게 해갖고 소를 이 잡고 코를 팍 뚫어요. 매 하고 죽는 소리 질러요. 안 봤어요? 그리고 코뚜레를 쫙 끼워요. 제 사무실에도 제가 코뚜레를 벽에다 하나 걸어놨어요. 늘 우리는 주님의 손에 코가 꿴 사람, 주님의 멍에를 매야 돼. 멍에를 매는 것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이제 하는 한 마리인데 결이라고 그래요. 한 쌍, 두 마리가. 그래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말은요, 주님과 함께 내가 멍에를 매는 걸. 주님 멍에 따로 내 멍에 따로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내가 멍에를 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이 본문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는 마태복음 11장 28절 어떻게 생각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여, 주님께 왔으니 나를 편히 쉬게 해주세요. 여기만 생각하거든요. 아니에요. 그 다음 29절을 꼭 봐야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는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쉼은요 아무 일 하지 않고 그냥 먹고 자고 또 아무 일 하지 않고, 이게 쉼이 아닙니다. 진정한 안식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어떻게 했어요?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고 안식하셨다 할 때 그 안식은요, 아무 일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완성하는 것. 모든 일을 완성. 그래서요, 하나님은 엿새 동안 일했지만 우리 사람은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첫째 날은 일곱째 날이잖아요. 안식. 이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안식이에요. 안식. 여러분, 우리도요, 세상에 가장 나이가 들면은 요즘에는 다 이제 은퇴를 하는데, 내가 보니까 은퇴를 좋아하는 분이 거의 없어. 은퇴 좋으세요? 뭐예요? 진짜 안식은요, 내가 쓰임 받고 내가 일이 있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이 참 안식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안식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아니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이게 진정한 안식입니다. 그때 우리의 영이 기쁘고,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새 힘을 공급받고, 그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정말 안식과 쉼을 누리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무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안식은 절대 아닙니다. 이 시간 우리가 새벽을 늘 깨우는 우리들이 말입니다. 어쩌다가 잠 못 일어나고 푹 자면 개운하고 몸이 좋아요. 어쩌다 하루는 그럴지 몰라요. 이틀 사흘 계속되면 마음도 깨름직하고 몸도 편한 것 같지만 절대 편한 것 아닙니다. 왜요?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 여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왜 내게로 오라고 그래요? 오늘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너의 멍에가 아니라 나의 멍에, 예수님이 내게 주신 멍에, 예수님이 내게 주신 사명, 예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품고 주님 발에 맞추어서 주님이 이끄시는 방향을 따라서 주님의 템포를 따라서 이게 진정한 안식이고 쉼입니다. 쉼. 꼭 기억하십시오. 멍에를 매지 않으면 입학식이 안 됩니다. 입학식 안 되면 아무리 해도 늘, 예를 들어서 예수님과 함께 내가 멍에를 맸는데 예수님은 동쪽으로 가자 그런데 우리는 굳이 서쪽을 가려고 하면 힘들죠. 힘들어. 되지도 않아요. 갈 수도 없고. 근데 우리는 끝까지 고집을 부려요. 우리 주님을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께 배우기 위해서는 주님이 내게 주신 멍에를 맬 때에 배울 수 있다. 주님께서 가르쳐 준 걸 배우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진정한 안식이, 쉼이 없다. 없어. 여러분, 오늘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멍에를 메고 가는데 그 멍에는 30절에 보니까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랬어요. 왜 쉽고 가벼울까요? 딱 한 가지예요. 우리가 부산 가는 길이 어느 길이 제일 가까운가 그랬더니 기차를 탄다, 뭐 KTX, 비행기, 승용차 다 했는데 1등 답은 뭐였다고 그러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버스를 타든 비행기를 타든 기차를 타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길이 제일 가까운 길. 우리에게 내 멍에가 쉽고 내 짐은 가벼운 길은 어디에 있어요? 주님 사랑하면. 주님 사랑하면 반드시 주님이 원하는 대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가자, 예. 좀 쉬었다 갈까? 예. 여기서는 우리가 좀 힘들 것 같다, 예. 그래서요, 사랑은 우리의 짐을 쉽게 하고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하는 겁니다. 주님 사랑 받고 그 사랑에 응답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우리는 잘 배울 수 있고 그 멍에를 우리가 쉽게 질 수 있다. 주님의 사랑의 감격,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주님이 무엇을 하든지 내 인생길을 어떻게 이끄시든지 주님이 과연 나를 사랑해 주신다. 이걸 깨닫는 사람만이 인생의 짐이 가볍고 우리는 멍에 가운데 오히려 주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회개를 배우고 겸손을 배우고 특별히 멍에를 메고 배우겠습니다. 우리 인생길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게 주신 멍에를 우리가 메고 살아갈 때에 주의 사랑에 감격하고 주의 사랑에 응답하고 주의 사랑으로 새 힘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주의 그 무한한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버지 가버나움이요 고라신이요 벳새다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많은 은혜와 사랑을 체험했음에도 여전히 깨닫지 못한 우리들이 되지 않도록 오히려 두로와 시돈이 소돔성이 더 주여 쉬우리라. 이 두려운 말씀 앞에 말씀 듣고 깨닫고 회개하고 겸손하고 멍에를 메고 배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쉼이 참 안식이 예수 십자가 사랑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주여 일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주의 사랑을 가슴 깊이 깨닫고 사랑에 감격하며 사랑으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가운데도 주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궁핍한 중에도 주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맡겨주셨사온데 주의 사랑을 깨닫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학교를 지날 때에 멍에를 메고 사랑을 다시 확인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직장으로 또 여러 가지 일들로 또 여기저기 이 사람 저 사람 만날 때마다 늘 나의 손을 잡고 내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여 멍에를 함께 메고 살아가는 주의 사랑을 체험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마다 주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있음을 꼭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